네, 어, 이어서 대상이, 어, 나머지 여러분들 대상은 한 팀이고요. 나머지 네 개 팀은 최우수 상이 되겠는데요. 이때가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긴장되고 떨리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이게 느낌에 혹시 우리가 대상 같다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아, 우리예요. 아, 어, 저기도 있고요. 아, 이게 또 몰라요. 자, 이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팀이 제이십칠 회 새싹 동요제 대상 주인공이 될지 무척 궁금한데요. 주인공 전에 시상을 다시 한번 우리 송파 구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서강석 구청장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네, 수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칠 회 새싹 동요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 대상 차유은 축하드립니다. 울어요, 울어요. 네. 어이구야, 어이구. 어, 잠시만요. 자, 눈물 좀 잠깐만. 아니, 무슨 방송 지금 연예 대상으로 제가 봤습니다. 그 정도로 감격했어요. 이게 아까 손을 안 들었어요. 내가 될 줄 몰랐어요. 어, 네, 너무 뜻깊습니다. 울지 마세요. 네, 눈물 뚝. 괜찮아요. 이거 기쁨의 눈물이니까 또. 아이고, 네. 자, 이제 상을 네, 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이름 차유은. 위 어린이는 제이십칠 회 새싹 동요제에서 맑고 고운 목소리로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 송파구청장 서강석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제 우리 구청장님과 기념사진을 네, 울면서 찍겠네요. 네. <laughs> 사진을 울면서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밝게 미소. 아, 너무 이뻐요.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상 수상자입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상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상은 그렇죠. 상도 예, 무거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감격 때문에 지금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너무 지금 기뻐서 뿌듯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호명되지 않은 네 팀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우수상 네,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명되는 팀부터 이슬기 친구 먼저 앞에 서주시고요. 이슬기 친구.